발바닥이 땡기고 걷는 게 너무 힘들어요. 혹시 오늘 너무 많이 걸으셨어요? 발은 내 몸의 지도입니다. 그냥 대충 눌러 넘기지 말고 지금 제대로 한번 풀어봅시다. 딱 3분, 발만 자극해도 몸이 달라집니다. 첫 번째는 용천혈 지압. 발바닥 앞쪽, 발가락을 구부렸을 때 오목하게 들어가는 지점이에요. 엄지로 꾹, 주먹으로 톡톡 10초. 피로, 두통, 몸살 풀리는 핵심 혈자리입니다. 아침에 피로가 덜 풀렸을 때 혹은 자기 전에 꾹 눌러주면 훨씬 더 깊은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는 태충혈 지압. 발등, 엄지와 두 번째 발가락 사이 움푹한 곳. 간이 지쳐있거나 걸은 다음 날 다리가 뻣뻣할 때 눌러보세요. 스트레스, 근육 긴장에 정말 좋아요. 5초씩 3번 꾹 눌러주세요. 세 번째는 태백혈. 발 안쪽, 엄지발가락 아래 뼈 바로 밑 오목한 곳입니다. 소화가 안 되거나 몸이 무거울 때 탁월한 포인트. 자극이 약할수록 부드럽게 여러 번 눌러주세요. 네 번째는 행간혈 지압. 태충혈 바로 위쪽, 눈 피곤할 때, 답답하거나 열 오를 때 눌러보면 발끝까지 시원하게 빠지는 느낌이 있어요. 지압으로 자극했다면 이젠 습관이 바꿔줘야 할 시간이에요. 가벼운 스트레칭 같이 해볼게요. 스트레칭 발가락 벌리기. 발가락을 천천히 양손으로 벌리고 모아주세요. 혈관이 열리고 신경이 풀립니다. 한 번 더 벌리고 다시 모아볼게요. 몸은 반복을 기억하거든요. 스트레칭 발등 늘리기. 앉아서 발등을 뒤로 살짝 꺾고 앞쪽 발목을 시원하게 늘려보세요. 많이 걷고 뻣뻣해진 발이 말랑해져요. 생활팁. 샤워할 때 자극 주기. 샤워하면서 발바닥 중앙부터 뒤꿈치까지 꾹꾹 눌러보세요. 손으로 눌러도 브러쉬나 슬리퍼 써도 괜찮아요. 자극만 되면 효과 있어요. 발은 우리 몸에서 가장 먼저 지치는 곳입니다. 그래서 제일 먼저 풀어야 할 곳이기도 해요. 하루에 단 3분, 이 루틴을 발에 남겨주세요. 매일 내 몸을 살리는 지압 함께 해요. 구독하고 무병장수 하세요.